관련해서 핵심 의혹 가운데 하나는 BBK의 실제 소유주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이 후보께서는 2000년 10월 달에 한 일간지하고 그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LKE뱅크와 BBK를 창업한 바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한 월간지하고 인터뷰를 가졌는데 BBK라는 투자자문회사를 설립해 펀드를 묻어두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홍보적 측면에서 제가 함께 인터뷰를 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혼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만은, 그리고 시기적으로 BBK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 전에 초에 이미 창립이 됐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귀국해서 2000년도 아마 초에 만났을 겁니다. 아마 제 기억에는.
이명박 후보를 처음 만나게 된 것은 이명박 후보가 2000년 1월이라고 계속 주장하시는 것과는 달리 1999년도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희가 그동안 수세적으로 항상 해명만 했었는데 처음으로 결정적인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여기 지금 가지고 나온 2000년 2월 7일 김경준 씨 스스로 김백준 씨에게 사본을 준 그 자료입니다. 이명박 후보와 김경준 씨의 사업상 만남이 2000년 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니, 저 편지를 지금 보내는 건 보내더라도 그 전에 99년도에 처음 만나서 뭐 중간중간 이렇게 뭐 사업 얘기 하다가 정식으로 지금 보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내용을 보시면 이 편지와 메모를 보게 되면은 수시로 만나가지고 뭐 항상 협의하고 이런 그 모습이 아니라
상식적으로 저기 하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후보께서는 2000년 1월에 만나셨다고 김경준을 만났다고 그러는데 그럼 한 달 만에 사업 계획을 다 짜가지고 2000년 2월 18일 날 회사가 설립되는 건가요?
네. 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어떤 의미를 갖냐면 어느 정도 기본적인 이제 그게 나온 것을 정리한 거거든요.
아니, 2000년 1월에 만나셔가지고 2000년 2월에 회사를 설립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안 간다는 게 제 질문의 요지입니다.
99년도에 12월 달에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사실 오늘 제가 이제 이건 양념으로 가져왔던 거고요. 실제 이제 저희가 오늘 사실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에리카 김에 대한 이 범죄인 송환 이 부분입니다. 오늘 이 보도자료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그 부분을 말씀해 주셔야죠.
네? 네.
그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추가 질문도
네.
아니, 2000년 1월에 만나셨다면서요. 다음 달에 회사를
아니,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봐라. 이게 야 간단하게 설명해라. 편하게.
이렇게 질문 드리는 건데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조금 안 가거든요.
제가 구 변호사님은 사업을 큰 사업을 하는데 만나가지고 첫날부터 스톡옵션 얘기하고 이렇게 다 적어가지고 그 다음 세금 나오고.
그러니까 모든 첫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서류가 말하는 거는 99년부터 같이 BBK를 동업하지 않았다는 걸 반증하는 거죠.
말이 막히는데. 예. 그러죠. 예.
아니 하나는 건설통이고 하나는 금융통 아니야.
그러니까.
예? 하나는 건설통이고 한 사람은 금융통이니까.
한 달 만에
아, 좀 이명박 선배가 좀 무대포 기질이 있잖아.
이 편지가요. 그 김경준 씨가 이명박 후보에게 보낸 거, 예, 내용을 보면요.
식사했어요?
안에 업데이트라고 돼 있거든요. 그 전에 사업 내용에 대해서 분명히 보고를 했거나 보고가 아니라도 최소한 이제 좀 협의가 있었다는 내용이고 업데이트라는 게 그런 얘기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업데이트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식사했어요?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